초월역 학교 가요. <laughs> 얼른 갑시다.
한국관광대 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도착.
안녕. 일단 알겠어.
음. 응.
은지는 브이로그를 찍는
맞아. 나 프로 브이로거야.
오, 성적이 과제 대기.
뭐래?
에 영상 과제.
<laughs> 아, 싫어. 영상과제.
계속 영상 얘기 마시더라.
그러니까. 밤이 다 돼서 하교하고 있어요. 집 가는 중. 너무 춥네요. <clears throat> 밤이라 그런지 춥네요. 오늘 치마 입었거든요. 스타킹을 하나도 못 신어가지고 다리가 시렵네요. <laughs> 얼른 집 들어가야겠어. 조금 이런 공간이에요, 여러분. 너무 신나는 거 있죠? <clears throat> 곧 있으면 집에 도착해요. 발바닥이 피곤하네요. <laughs> 여러분, 아직 미흡하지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 손이 안 보인다. <laughs> 안녕.